두 분이세요? 기다리세요. 오신 대로 봐드릴 거니까. 정리하고 해야 되니까 조금 시간 걸릴 거예요. 어떻게 오셨나요?
좀 조립 좀 하러 왔거든요.
부분을 갖고 오셨다는 거예요?
예.
조립 대행이요? 어떤 부분들인데 P4000이지 케이스가 지금 순서 모르니까 들어오신 분들끼리 순서를 좀 이야기를 해주세요. 박스 조금 이따가 치우고, 박스가 지금 급한 게 아닌 것 같아요. 많이 기다리시니까 순서대로 저것 좀 봐드려봐. 직접 조립했는데 뭐 어떻게 된다고?
파워가 안 좋아요. 농협 쿨러입니다.
이쪽 자리에 올려가, 농협 쿨러야. 나도 이야기했어. 이쪽 자리에 올라가 상태만 지금 보고 일단 상태만 확인해봐.
사장님한테 여쭤보겠습니다.
상태만 확인하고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하는 게 좋아. 천천히. 우리 총각은 좀 뒤로 가서 기다려야 돼. 복잡하니까. 이렇게 가져가시면 돼. 처음 조립하는데 이걸 했다고? 어?
쿨러는 친구가 추천해줘서 샀고요. 뭐 라이젠이 친구가 나중에 와서 세팅해줄 건데 발열이 심하다고.
라이젠에다가 이걸 달아야 된대?
예.
CPU 쿨러는 달아봤어요? 달아본 적 있나? 뭐 같나?
왜요?
뭐가 잘못된 것 같아? 뭐 이거만 봐갖고 알 수는 없어, 사실은.
네.
알 수는 없는데 총각은 뭐가 잘못된 것 같아? 이거는 그냥 일단 단순히 지금 봐서 추측할 수 있는 거는 총각이 이 쿨러를 잘못 달았거나 아니면 밑에 CPU 장착을 잘못했을 거거든요.
예.
CPU를 꽂을 때 한 번에 꽂혔어요? 아니면 여러 한 번에 꽂았어요?
한 번에. 예. 그리고 그냥 유튜브 보니까 흔들리는지 밀어보라 해가지고 그것도 해봤는데 안 움직였거든요.
손가락 툭툭. 근데 이거는 아까도 말했지만 이 NH 쿨러를 뜯어봐야 돼요. 이 쿨러는 뜯어보는 것만으로도 거의 한 대 조립하는 만큼의 그게 작업의 양이.
예.
그래서 지금은 작업을 못 해봐. 쿠키는 요거 하고 그 다음 요거 조립을 좀 들어가 주라. 이게 아침에 최고 먼저 온 순서대로 한다. 요 조립 대행이니까 이거를 이제 슬슬 한번 들어가 보자. 그 다음에 여기 세 분은 같이 오신 건가? 아들 들이에? 거기 총각 둘을.
그 조립하려고 하거든요.
이건가?
예.
여기 6번 여기 한번 케이스 있거든요. 6번까지 정해서 오세요.
아, 사장님. 이거 3월 15일인데요, 금요일이.
3월 15일은 안 돼. 14일로 잡자 그럼. 근데 안 될 수도 있어요. 원인만 찾고 수리가 안 될 수도 있다는 거 감안해야 돼. 처음 대보는 걸 딱 보면 이건 내가 하면 안 되겠다는 생각 안 들더나.
들긴 했는데 호기심 때문에 아깝긴 한데.
그럼 안 했어야지. 집 어딘데? 이 근처?
여기 앞에 아파트요.
아파트 동 통째로 총각 거야?
아니죠.
와, 땀이 많이 났다고? 손바닥 한번 보자.
제가 원래 손에 땀이 많아서.
그러네. 벌써 땀이 맺혔네.
예, 그래서
무서워서 땀이 맺힌 건 아니지?
뭐.
여기 그런데 아니다. 오해하지 마.
아, 예.
근데 총각 지금 뭐 그냥 편하게 이야기는 했지만 사실은 CPU 장착이 최고 의심이 돼요. 조립하면서 드라이버로 찍거나 그런 거 있나? 있으면 빨리 이야기해야 돼.
드라이버요? 찍은 건 아닌데
땀으로 그냥 만진 것만 있단 말이죠.
있긴 해요.
그러니까 왜 금방 또 없다며.
아, 그러니까 아예 확 긁은 건 아니어가지고 이쪽에 가운데 미끄러져가지고 땀 때문에.
어디를 찍었는데? 아, 미끄러져. 아, 그래, 알았어.
커피 한잔 마시고 갑시다.
네.
얼마 전에 언니 왔다 가셨는데.
예, 알아요. 언니 얘기하더라고요.
한 달 전쯤 언니 왔다 가셨어.
예.
네, 예.
T300으로. 총각들은 어디서 왔는데?
의정부에서 왔어요.
의정부?
예.
부대찌개 같은 거 안 사갖고 왔나?
아, 사고 싶었는데 문 닫혀 있더라고.
10시 20분으로 하자.
예?
여기 지금 앞에 기다리시는 우리 사모님이 아니 큰 맹이라 대화가 길어질 거야. 네, 그러니까 보통 한 30분 잡는데 40분 잡자. 요새도 티타늄을 많이 쓰나? 이상하게 컴퓨터는 그때 화이트 화이트 하는 사람들이 많더라. 조심해서 작업하셔. 지금 나와 있는 것 중에 최고 좋은 CPU는 9700하고 9900이 맞아. 재고는 있다. 댕글댕글 걸려있는 거 있지? 시커먼 보자기에. 저 안에 이제 축구공처럼 생긴 게 들어있는데 9700과 9900에 문제가 있는데 지금 가격이 뭔가 좀 되게 이상해져 버렸어. 9700하고 9900하고 한 2, 3만원 밖에 차이가 안 나는 이상한 구조로 되어 있어. 그리고 최근에 9700하고 9900 같은 경우에 초기 출시 가격보다 20만원 이상 비싸져 버렸어. 실제로 9900 같은 경우에 불량률의 문제도 사실은 좀 있어. 영상에서는 내가 9900 고장난 거를 하나밖에 안 올렸지만 좀 더 있었어. 8세대는 이때까지 CPU들은 불량은 없었거든. 그래서 벌크하고 이걸 마음 놓고 썼는데 9900 같은 경우에 벌크하고 가격 차이가 많이 나. 벌크는 되게 싸거든, 9900은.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9세대는 불량이 발생하는 거야. 근데 벌크는 쓰면 고장나면 물론 아저씨가 AS를 해주지만 아저씨가 다 뒤집어 써야 돼. 다 뒤집어 쓰는 게 아저씨가 완전히 새로 해줘야 버려야 되는 거야. 벌크 보면 가격이 싼데 엄청 차이 나는데 이거를 가격 차이가 많이 나는 걸 알면서도 정품으로 사기도 조금 아깝고, 그래서 싸다 싶어서 9700으로 가려고 하면 가격 차이가 얼마 안 나고, 그러니까 개인 소비자들도 지금 9700, 9900을 벌크로 사라고 하면은 9400까지는 문제가 없어. 9600까지도 발열 부분이 좀 잡혀있는 부분이 괜찮은데 그걸 고려하고 선택을 해주면 좋겠다. 9400으로 한다 했다. 물리면 안 된다.
아, 아닙니다.
아니야, 아니야, 8,700으로 해.
<laughs>
<laughs> 당연히 9400이니까 9세대니까 더 좋을 것 같지.
네.
가격은 뭐가 비쌀까?
9,400.
9400 비쌀 것 같아? 이거는 소나타 신형이고 이건 그랜저 1년 된 모델, 2년 된 모델이다 생각해보자.
저게 낫지, 그러면.
네.
자, 뭐가 좋을 것 같노?
그랜저요.
그랜저가 낫지.
성능표를 보자. 그랜저가 낫지, 그지?
네.
예.
그래서 생각해보는 거야. 무조건 신제품이라고 좋은 게 아니고 자동차로 같으면은 소나타 신형 이번에 새로 나오는 거 알지?
네.
와, 예쁘다 하겠지만 네가 여자친구 데리고 와고 와, 오빠 CPU 어떻게 생긴지 한번 뜯어볼게 하고 와, 9400이 예쁘다 이런 건 아니단 말이야.
네.
그래서 정말 CPU는 실속으로 가야 되는 부분이야. 그래서 당연히 9400보다는 8700이 성능이 좋지. 또 그만큼 가격도 더 비싸고. 써보니까 한 번만 일단 가서 기다려. 안에까지 박스 정리를 못 해가지고 아침에 오자마자 막 앞에 손님이 한 30명이 서 있어가지고.
조금.
왜? 한 30명 서 있었잖아.
네, 맞아요.
이 아침에 박스도 정리를 못했다. 아침에 문을 열었는데 있잖아. 내가 버스 타고 와서 5분 지각을 했거든. 야, 우리 가게부터 횡단보도까지 줄을 서 있었는 거야, 손님들이. 한 30명이 <laughs> 다 지금 이제 마무리하고 있는 중이야. 야, 너가 저 횡단보도 건너편까지 서 있었지, 너는?
네.
그래, 봐라. 근데 박스를 좀 정리하지도 못했다. 나는 여기 박스 정리부터 좀 해주라. 복잡해서 어떻게 살 수가 없다.
이게 아침마다 아침 저녁으로 박스 빼는 것만 해도, 오늘 근데 특히 좀 밀린 것들이 많이 좀 있어가지고 쌓인 것들이 좀 그래요. 이상한 게 하나 있네요. 고사양 게임용을 하고 100만원 120만원인데 그래픽카드가 필요가 없다?
예. 예. 아, 그래픽카드는 친구가 예.
아, 가지고 있는 게, 아, 오케이. 그럼 그래픽카드는 따로 갖고 있다는 게 이 말이지?
예.
아, 오케이. 알았어.
예.
그럼 이해됐어요.
<laughs>
전부터 좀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여기서 안 넘어간다고요? 이 안에 하드가 어떻게 어떻게 들어있죠?
네.
SSD가 두 개 들어있나요? 하드가 두 개가 들어있는데 하드가 하나만 잡혔다는 거는 처음부터 그랬다는 건가요?
네, 처음 사서 쓸 때부터 좀.
이건 우리가 검사를 해봐야 돼요. 어떤 검사를 지금 한번 뜯어는 봤네요. 하드디스크가 손상이 됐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때 시설에 갔을 때 좀 불량 보인다고는 하셨거든요. 근데 심한 건 아니어서 우선 그냥.
아니에요. <laughs> 하드디스크는 불량이 잡히면 못 쓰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심하고 안 심하고가 없어요. 전염병하고 같은 거예요. 하나만 불량 섹터가 나와도 그 하드는 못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중에 문제 생기면 오라는 식으로.
그럼 이야기 지금 하드가 문제가 있다고 판정을 받았다는 거네요, 한번요.
네.
그럼 하드는 그냥 빼버릴 거예요. 확인 안 하고. 빼야 돼요. 일단 한 군데에서 배드 섹터 판정을 받은 거를 달고 쓰는 건 아니에요.
네네네네. 네.
그 다음에 SSD를 검사를 해볼 거예요.
네네.
그래서 SSD가 불량이라고 판단이 되면은 SSD를 교체를 해가지고 새로 세팅하는 작업을 해봐야 될 거예요.
네.
무슨 말 이해되셨죠?
네.
알겠습니다. 안에 뭐 CD나 이런 건 없었어요?
그냥 그때 받을 때 있던 거 다 일단 넣어놨거든요.
잘했어요. 아까 말한 것처럼 시간은 조금 걸릴 수가 있어요.
네.
보통 때라면은 바로 되는데 원체 지금 요즘 시즌이라 바빠서 그럴 수 있으니까 600은 지금 클래식하고 옵티머스 이런 것들이 있고 이런 것들은 750, 850. 파워는 요구치보다 지나치게 많이 갈 필요도 그냥 없고요.
네. 네.
그냥 요구치보다 우리는 한 20% 정도만 여유 있게 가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네.
지금 1660 Ti면 600W면 충분해요. 조립 같은 경우는 시간이 정해져 있고 그냥 규칙대로 하기만 하면 금방 되는데, 수리 같은 경우는 아까도 와갖고 그래서 한 분이 와갖고 그러는 거야. 다른 데서 다 못 찾았다고 그래서 수리하는데 걸립니다 하니까 원인만 찾아주면 된다고 하는데 그 원인 찾는 게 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이거는요, 힌지가 부서진 거예요.
네, 아, 그래서
이 안에 물어주는 그 힌지가 경첩이 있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경첩이 부서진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여기서 수리가 될 턱이 없고, 저도 옛날에 이거를 수리하다 한번 부셔 먹었거든요.
아, 네.
부셔 먹었고 아마 삼성센터에서도 이건 수리가 안 될 거예요.
아, 그래서 아예 전면을 다 교체한 거예요.
네네네.
그래서 아, 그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삼성센터에서는 그런 식으로 수리를 할 거고요. 예, 이거는 용산에 가셔가지고 노트북 수리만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네. 네. 아, 용산이요?
제가 옛날 대전에서 고칠 때는 제가 맡겼는데도 그때 3만 원인가 들었어요.
네.
예, 아니, 대전에서. 예, 용산에도 아마 있겠죠.
아,
어딘지는 모르겠는데 그분들이 이거를 새 걸로 교체를 해주는 게 아니고 분해를 해가지고 이렇게 펴주는 거거든요. 결국은 우리가 <laughs> 할 수 있는 그런 건 아니.
예, 아, 죄송합니다. 네. 이름만 들어가지고 당연히 제가 선택해라는 보드 중에서 뭐가 좋은지 모르실 거예요. 모양을 한번 보여드릴 거니까, 자, 요거, 그 다음에 잠깐만요. 요거, 자, 요거 두 개 한번 볼게요. 이거 두 개가 가격대가 두 개 서로 비슷한 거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이걸 열어본다고 해서 뭐가 좋은지 뭘 해야 될지 선택할 수는 없어요. 없는데 일단 외양을 제가 설명을 드릴 거니까, 요런데 이렇게 메탈로 돼 있어요. 새로 그래픽카드 꽂히는 부분이에요. 메탈로 돼 있죠. 메탈로 돼 있고, 이제 방열판 부분이 요렇게 요렇게 메인보드 열나는 거 잡아주는 방열판, 여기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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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군데가 더 있네요. 램 꽂는 구멍도 4개는 똑같고, USB 이제 C 타입이라는 거 두 개 다 있고, 크기는 얘가 조금 더 커요. 기능적이거나 이런 거는 다를 거는 특별히 없고.
주인 없는 마개들 좋아해.
조립을 직접 했다는 건가요?
CPU랑 그래픽만 다 했어요. 네.
전원기는 들어오나요?
네.
앞에 분이 빠져서요. 먼저 해드릴게요. 기다리세요.
컴퓨터 주인분?
여기 컴퓨터 주인 잠깐 와보세요. 이쪽에 있어 보세요. 전기는 들어오는데 화면이 안 뜬다는 거죠?
네네네.
여기 뭐를 발랐는데 이래 돼 있죠? 닦여지지가 않는데 이제 이게 뭐죠 이게? 스티커예요?
스티커 같은 라이젠 스티커 있잖아.
무슨 스티커? 라이젠 스티커를 여기 붙였다고요?
예, 붙어 다 바로 뗐는데.
왜 여기다 붙였어요 그거를? 조립을 해본 적이 없었어요?
바로 예, 전 해본 적은
붙이는 게 알겠어.
제품 원래 보증 스티커인 줄 알고.
알겠습니다. 조금 있어 보고 확인될지 안 될지 볼게요.
네. 네.
지금 수리 대기가 많기 때문에 바로 확인이 안 되면은 이거 CPU 한 개 상한 것 같은데?
네.
컴퓨터 주인 잠깐만. 이거 CPU 한 번에 안 넣었죠? 여러 번 뺐다 꽂았죠? 거짓말하면 안 돼요.
예.
여러 번 뺐다 꽂았죠?
안 돼서 다시 껴보고 그래가지고
CPU 핀이 다쳤네. 몇 번이나 꽂다 빼놨어요?
세네 번.
CPU 나간 것 같은데 지금 또 뭐 실수한 거 뭐 있는지
실수요? 실수는 이거밖에 안.
한번 켜볼게. 기다리고.
네네.
상단에 펜 두 개? 펜 두 개라고. 여기 불 뜨네. CPU가 상한 것 같아요. 여기 보면 CPU에 불 들어오죠, 그죠?
네.
CPU 꽂는 소켓 쪽에 나갔을 수도 있고, 장착하면서 CPU 핀이 휘어져 있는 걸로 봐서는 요거는 빼갖고 CPU를 AMD AS를 보내도록 하세요.
살짝 흰 것 같았는데 그걸
한 줄이 통째로 휘었던데? 이거는 아마 구매처에 보내가지고는 AS 처리가 안 될 거예요. AMD뿐만 아니고 컴퓨터 조립은 해보는 건 좋은데 조금 공부를 해보고 해봐야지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럴 것 같아요.
지금 어휴, 고맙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여기에 꽂아야 된다, 여기에 꽂으면 화면이 안 뜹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꼭 하루에 두 번, 세 번 정도는 전화가 오지. 화면이 안 뜬다고. 다들 뭐 다 아시겠지만 요즘 나오는 그래픽카드들은 기본적으로 DVI 포트를 다 버렸어요. HDMI가 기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혹시 너무 구형 모니터라면은 조금 고민해 볼 필요가 있고, 왜 여기에 DVI 포트가 없냐고 뭐라 하셔도 여기서 뭐 제조사에서 DVI 포트를 달아줄 일은 없어요. 자, 먹자.
LG 노트북들은 사면 DNA 폴더가 있거든. 윈도우로 깔고 DNA를 설치해주면은 이 function key, 단축키나 그런 다른 util들이 같이 드라이버가 같이 한꺼번에 깔리는 거야. 그런데 이게 문제가 있잖아. LG DNA가 편하긴 한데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려. 설치하는데 한 네다섯 분, 잘못하면 한 1시간 가까이 업데이트 패치를 해야 되거든. 그게 조금 까다롭긴 해. 자, 먹자. 손님이 사다 주고 가신 파리바게뜨 빵도 같이 먹자.
뚜레쥬르 아니에요?
뚜레쥬르든 파리바게뜨든 밀가루를 만들었으면 다 같은 빵이지 뭐. 1+1 있었나 보네. 그 빵을 되게 많이 많네. 고기잖아. 다 고기구만. 자취생 나중에 빵 남는 거 가져가서 빵 먹고 그래라.
네.
내 어저께 있잖아. 니가 우유를 자꾸 실온에 놔두길래 내가 어저께 여기 니 잘 먹으라고 여기 땅땅하게 넣어놨자.
네. 샤베트인데요, 거의?
<laughs> 좋지? 언제든지 먹도록 하여라. 어짜, 누가 쓰실 컴퓨터인가?
제가 쓸 거예요.
디자이너.
디자이너. 뭐 때리노 사람을. 때리면 안 돼. 디자이너. 무슨 디자이너를 하시는? 인디자인, 애프터 이펙트, 2D 디자인하고 동영상 편집 디자인도 같이 한다는 뜻이네, 그죠?
네.
디자인, 3D도 하는데 그래픽 관련된 디자이너인데 인텔인지 AMD인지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3D도 가끔씩. 네.
힘든 대화가 예상이 되는구나. 알겠습니다. 잘 들으셔야 돼요. 자, 저기 인텔 CPU 하나.
저한테 그냥 설명을 해주세요.
근데 저는 그냥
저한테 설명을 해주세요.
아닙니다. 우리 가게에 상담하는 사람들의 필수 조건은 컴퓨터의 주인 사람이 이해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판매가 안 돼요. 그러니까 이해를 해야 돼요.
아, 그래요?
그래야 나중에 내가 어떤 물건을 샀는지, 어떤 물건을 얼마나 주고 샀는지, 그리고 나중에 그 컴퓨터가 나오는 성능에 대해서 오해가 없는 부분이에요. 사귀는 사이? 아니, 아까 서로 존대를 하길래.
예.
아,
사귄 지 아직 얼마 안 된 사이? 어색한 사이? 아, 그런데 그냥, 서로 그냥 존대를 하기로 한 거야?
4년 넘었지요? 네.
예.
제가 그게 좀 더 편해서요.
아, 그래? 오, 조심해. 유리 들어있지 않나? 딱 그래 붙이는 <laughs> 이거 엔텍 부장님한테 이야기해가지고 아예 필름을 좀 떼고 해도 될 것 같은데.
전 무조건 필름을 여기다 붙일 겁니다.
그래, 붙이나 불안하대. 필름 아예 없이 나오면 안 되나? 꼭 이게 있어야 되나? 2060 벤투스하고 게이밍하고 차이를 보자. 자, 보자. 자, 어떤 게 게이밍이라고 그랬죠?
위에.
당연히 큰 게 게이밍이겠지, 그죠?
네.
여기 보면은 요 방열판이 여기는 직선으로 돼 있죠. 얘는 방열판이 웨이브가 졌지. 웨이브가 지면은 뭐 방열 좀 더 잘 된대. 그다음 요거는 보면 날개에 보면은 이렇게 띠가 중간중간에 있죠.
네.
요거는 날개에 이게 홈이 튀어나와 있죠.
네.
그래서 이제 톡스 3.0 팬이라는 건데, 요게 이제 소음을 줄여주고 바람을 또 잘 불어준대.
뭐 그렇다고 했으니까 그렇겠지. 잘 모르겠어. 여튼 그럴 거야. 그러니까 뭐 그렇겠지. 여기 LED가 들어와요. 옆에 미스틱 라이트라고 불이 들어오는데 얘는 그게 없어. 뭐 이런 LED적인 요소들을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해요. 기판을 딱 보면은 방열판, 얘는 그냥 네모를 딱 준 거고, 얘는 뭔가 모양을 내고 구멍을 내서 환기도 좀 시도했다. 외적인 요소들이 많이 가미돼 있어. 그리고 방열판도 조금 더 길죠? 안에 파이프도 보면 다시 조금 달라요. 방열판의 두께도 여기서 봤을 때 게이밍 쪽이 훨씬 더 라디에이터가 좀 더 잘 돼 있는 느낌이 들죠?
네.
거기는 아까 조립 상담 예약하신 분이신가?
네네.
성함이 내가 2시 40분이라고 그랬죠?
네.
조금만 기다리세요. 앉으려 하지 말고 꽂아줘야지. 내가 나가서 꽂을까? 삥 돌아서.
카드를 드렸다가 다시 결제를 할게요.
네. 상관없습니다. 아, 예, 상관없습니다. 춘천 거를 누가 하고 있지? 넌 지금, 예, 들어가세요. 그러면 춘천 거 말고 조금 전에 했던 거, 조금 전에 주문받은 건 어디 갔지? 지금 이거는 오늘은 안 돼요.
네.
며칠 걸릴 건데 괜찮으세요? 주말이라?
네네네.
알겠습니다. 우리 손님은 어디 멀리서 오셨나요?
아니요, 저는 집이 당산이에요.
당산?
네, 일하는 곳은 여기.
혹시 성우신가?
네. 성우 일을 하고 있긴 한데요.
성우죠?
지금 정식 성우는 아니고 네, 언더 일을 하고 있죠.
성우 작업을 지하실에서 한다는 뜻인가? 언더에서 하면은?
네, 녹음실에서 많이 하고.
아니야, 미안해, 잘못했어.
<laughs> 정식 성우는 아직 아닙니다.
약간, 그래, 딱 목소리가 그런, 좀 더 기다리셔야 될 것 같아요. 상담이 길어지고 있어가지고 한 3시 반쯤 돼야 될 것 같은데요. 네, 그렇게 하세요.
방송에 나간 건 아직 없고요. 회사들 이제 교육하는 것들에 대해서 좀.
목소리가 멋있으시네.
아, 예, 감사합니다.
발성 연습을 따로 하시는 건가?
네, 그쵸, 이제.
그럼 술, 담배도 하면 안 되고,
네, 안 하고 있습니다.
노래방 가서 노래도 부르면 안 되겠네.
노래는 가끔씩 합니다. 스트레스 받을 때.
총각이 컴퓨터 사는데 차가 없어서 친구 차를 타고 왔다.
네.
차만 없는 게 아닌 것 같은데.
맞아요. 여자도 없어요.
차도 없고 여자친구도 없는 거잖아. 그러면 차도 없고 여자친구도 없어서 그랬다 해야지. 여자친구 있는 건 뭐지로 차만 없어서 그래.
저 같으면 여기서 안 삽니다. 어떻게 그런 말을 합니까?
아, 사장님 저 같았으면 그냥 방송에 나갔습니다.
저 같았으면 나갑니다.
와, 사악하다
와, 너무하다.
이들이 뭐
사악해. 아.
허수아비
아픈가? 확?
아니요.
괜찮지?
네, 익숙해져가지고.
원래는 있었을 거잖아.
사장님 안티팬 생기겠습니다.
오래됐죠.
아, 아주 옛날에 있었었다고?
네.
그거 기억이 잘못된 거야.
안녕히
아니에요.
없었었어.
계세요.
네, 들어가세요. 커피 한 잔 마시고 갑시다. 계속 내가 말을 해갖고 잠깐만.
네네.
걱정하지 마. 언젠간 생길 거야.
네.
포기한 건 아니지?
아니요.
그래. 포기하면 안 돼. 포기하면 그 순간 안 생긴다. 포기하지 마. 언젠간 생겨. 힘내. 1700K를 오버클럭을 해서 쓸 거면은 여기 있는 쿨러 말고 NH 쿨러라고 있거든요. D15. 그걸로 해요. 갖고 있어. 갖고 있는데 안 꺼내놨어. 꺼내놓으면은 사람들이 자꾸 달아달라 해갖고 그 달기 진짜 힘들거든.
아, 그래요?
그게 10몇만 원 비싸.
네.
쿨러가. 저거 한 3개 값이요. 세 가지 있어요. 플러스 엣지, 카본. 엣지 말하는 거죠. 애즈락 쪽에도 익스트림 4 있고. 한 번도 화를 낸 적이 없지만 너가 여기서 커피 우유를 마시다가 엎지르고 이러면 너 사장이 엄청 화를 내겠지? 다 마시고 치워.
이게 손님이 지금 AS 들어온 거야. 자기가 직접 조립했다는 건데 두께가 엄청나지 지금. 이 정도 두께가 돼야 돼 지금. 한 뼘 22cm가 나와도 꽉 차거든요. 이걸로는
사장님, 개수 좋으면 간신히 될 것 같아요.
아슬아슬하게 걸릴 거예요.
사장님, 3mm 차이로 된다고 그러죠.
이걸로도 좀 힘들 수도 있고 오히려 이게 될지도. 조갈비?
그 사준다 해서 따라온 거.
사준다고. 언제 어디로 어디, 몇 시에 가면 되는데? 사준다며? 조개하고 갈비하고 랍스타까지 주는 거야?
네.
오, 얼만데?
11만 원이에요.
세 사람에 11만 원? 한 사람에?
아니, 세 명.
어디 있는데 그런 게?
이 근처에 있어요. 인기 명인가?
이거만 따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걸 다 뜯어야 되는 거예요? 이 안에 들어있다는 건가? 지금 배터리고 이 안에 SSD를 넣어달라고. M.2예요?
M4로 알고 있어요. 이게 아마 나사 12개 풀어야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작업 자체가 어려울 것 같진 않네요. 여기 뜯고 여기 뜯고 이 안에 SSD 교체하고 지금 작동을 하는 건가요? 그런데 지금 벌써 3시 반이에요. 저희들이 토요일은 2시간 빨리 5시까지 하거든요.
네.
오늘 작업은 안 돼요. 이제 가시면 돼.
네, 수고하세요.
들어가세요. SSD인데 용량이 120기가짜리라서 큰 걸로 올리고 싶다. 아, 중고로, 이번에 중고로 산 거예요?
네.
SSD도 다 자기한테 맞는 규격으로 사온 거죠?
네.
알겠습니다. 가능은 한데 이건 월요일 돼야 가능해요.
월요일.
생각 고민해 보시고. 춘천 가져가셨나? 춘천이 계속 신경 쓰이네. 멀리서 오셔가지고. 아직 안 가져가셨죠? 나 통화는 했지? 이거 맞아요?
네, 그거 알고 있어요.
네, 뭐 어떤 업그레이드를 해달라고 하는 건지 일단 한번 보고 업그레이드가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잠깐만요.
네네네.
잠깐만요. 이건 박스는 필요 없는 거지? 파워 초기 불량이라서 요거는 아니 뭐 나사 굴러다니는 것 같다. 아니 눌러봐. 나사가 굴러다니는 소리 나던데 한번 기울여봐. 아니 이렇게 이렇게 보라고. 나사가 있잖아 안에. 나사가 들어갔네. 잠깐만 여기 봉투에 딱 한번 켜봐봐요. 지금 오늘 더 해줘야 되는데 안 해준 거나 그런 건 없지? 여기 올려봐요. 저 중에 M200이라고 돼 있는 케이스들 있거든. M200이라고 빈 박스들 다 꺼내가 창 문 앞쪽에 지금 가지러 오실 거거든. 이쪽에 좀 켜보세요. M200 그 장갑 끼고 해야 돼. 손도 빈다. 그래픽카드 하나 빠지니까 되게 가볍다. 저쪽 끝에도 두 개 올리고. 아, 힘들었습니다. 오늘도 힘든 토요일. 직원들은 또 칼퇴근을 시킵니다. 4시, 5시 토요일날 칼퇴근을 시키고 제가 남아서 조금 더 뒷마무리를 했지만 접수 자체가 힘든 컴퓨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셨다가 접수도 안 되고 수리도 못 받고 돌아가시는 분들, 제가 뭐 하긴 하지만 사실은 마음 한쪽에 조금 죄송한 마음이 있어요. 멀리서 오신 분들이 하지 못하고 가는 부분에 대한 그런 거 있습니다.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아까 제가 어떤 분 손님한테도 이야기했지만 식당에 테이블이 10개밖에 없는데 <laughs> 50명, 30명 단체 손님이 온 거를 식당 주인이 욕심으로 뒤에서 줄 서라, 3시간이나 들어온나 이렇게 할 수는 없는 거거든요. 저도 장사꾼인데 손님을 많이 받고 싶고 직원도 한 두 명 더 뽑아가지고 막 돌리고 싶죠. 그렇지만 그렇게 한다고 하면은 장사의 질, 수리의 질, 조립의 질이 떨어질 수도 있고 실수가 계속 반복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아직은 저의 역량이 이 작은 가게밖에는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일단 이 작은 가게에서 저와 제 직원들이 버텨낼 수 있는 양이 다 소화가 되면은 그때 또 다른 시도를 해볼지라도 지금 현재로는 요 가게를 충실하게 한번 잘 키워나가 보는 게 저와 저희 직원들의 꿈입니다. 자, 여러분들도 주말 잘 보내시고요. 날씨가 조금은, 공기가 조금은 좋아진 것 같습니다. 서울 하늘에서 구름이 보여 밖에 지금. 날씨 되게 좋아 오늘. 서울에 와서 이렇게 하늘이 깨끗한 거는 정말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서울도 괜찮네 살기. 저번 주에 서울 안 좋다고 이야기했는데. 좋은 주말들 보내시기 바랍니다. 빠이빠이.